A와 B는 모두 양수고요. B보다, A보다 B가 더 클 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저 정적분, 삼 차 함수를 A에서 B까지 정적분했을 때 그 값이 항상 영보다 크게 성립하는 실수 K의 최소값 구하라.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는 안에 있는 에프엑스라는 삼 차 함수가 뭔지부터 봐야 될 거고요. 그럼 우리는 벌써 이 함수는 f prime x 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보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와 극소를 갖는 그런 형태의 함수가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자, 지금처럼 대칭 형태가 될 거고요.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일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변곡점 같은 경우는 반하는 점이 딱 x는 영이 될 거고요. 이 점의 좌표가 영, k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괜찮을까? 자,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A에서 B까지 어떤 정적분의 구간. 음. 자, 예를 들어 선생님이 X축이 되게 중요하니까 X축을 이렇게 갖다 놓은 상황에서 만약 이렇게 X축이 되어 있다고 합시다. 그럼 어차피 영에서부터 B까지 정적분을 해보면 그 값은 어떻게 돼? 양수가 되겠네. 맞아요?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갖다 놨을 때 모든 실수 A, B에 대하여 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A에서 B까지 이렇게 갖다 놨을 때 정적분이 양수가 될까 안 될까? 안 되네. 맞아요? 만약에 X축, X축 기준으로 하는 거야, 선생님이. 자, X축을 이렇게 잡았어. 그럼 이게 사실은 영이기 때문에 영보다 큰 어떠한 구간에서 정적분을 하더라도, 맞아요? 항상 양수일 수가 있다 없다? 없다가 되는 거네. 제일 중요한 거는 양수, 그러니까 영보다 큰 영역에서의 정적분의 값이 항상 양수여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 돼, 안 돼? 안 되네. 얘 안 되네. 그치? 맞아요? 그럼 이런 상황은 가능하다는 얘기지, 그치? 그렇다는 얘기는 어디까지 가능할까?
이렇게 들어가는 데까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. 그쵸?
예.
즉 극소가 뭐일 때 영이 되게 된다면, 맞아요? 영보다 큰 범위에서의 어떠한 정적분의 값들도 양수가 되는 거 맞아? 그럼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? 그래서
마이너스 이.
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k라고 하는 이 값이 영보다는 어떠면 된다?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맞나? 그래서 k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